안녕하세요. 한땀작업실이에요. 오늘은 쓰리디펜으로 크리스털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필라멘트를 동그랗게 뭉친 거예요. 투명 필라멘트를 동그랗게 해서 크리스털처럼 만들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투명 필라멘트를 쓰리디펜에 넣어주세요. 출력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들어가요. 먼저 고리핀을 준비했어요. 길이를 삼분의 일만큼 잘랐어요. 다시 쓰리디펜을 준비해요. 출력 버튼을 누르면 이전에 쓰던 필라멘트가 먼저 나와요. 투명 필라멘트가 나오면 동글동글 모양을 그려주고 고리핀을 꽂아주세요. 굳기 전에 먼저 떼어주세요. 고리핀에 잘 고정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양을 만져주세요. 롱 노즈로 고리 모양을 다듬어주세요. 롱 노즈로 잡고 쓰리디펜으로 동그랗게 모양을 더 붙여주세요. 쓰리디펜을 돌아가면서 투명 필라멘트를 추가해주세요. 하다가 모양을 만져주고 중간 점검하면서 모양을 전체적으로 다시 만져주세요. 다시 모양을 보면서 투명 필라멘트를 올리고 만져주고를 반복해주세요. 필라멘트를 올리고 톡톡톡 동그랗게 예쁜 모양이 나오도록 보면서 추가해주세요. 필라멘트 올리고 톡톡톡 모양 잡고 반복해주세요. 점점 더 모양이 동그랗게 되고 있어요. 섬세한 작업이 필요해요. 이렇게 쓰리디펜으로 만든 크리스탈이 완성됐어요. 투명하고 반짝반짝해서 진짜 크리스탈 같아요. 배출 버튼을 눌러서 필라멘트를 자동 배출해주세요. 필라멘트 끝은 니퍼로 정리해주세요. 오링을 쓰리디펜 고리에 걸어서 목걸이에 걸어주세요. 오링을 다시 닫아주세요. 크리스탈 고리가 오링 사이를 빠져나가지 못하게 꼼꼼히 닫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쓰리디펜 크리스탈 목걸이가 완성됐어요. 쓰리디펜으로 만들었지만 진짜 크리스탈 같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